한 저널리스트가 오늘 현대 시대를 삼무의 시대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 삼무라고 하는 것은 첫째 무관심의 시대고, 둘째 무책임의 시대고, 셋째는 무감동의 시대다. 현대인들은 다 자기밖에 모르니까 그래서 주변의 사람이 어떻게 되든지 아파트 옆 사람이 몇 달 동안 보이지 않는데도 우리는 아무런 관심도 없고, 어떤 일에도 책임지려고 하지 않고 <laughs> 무조건 다 책임을 전가하고 그래서 싸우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리고 감동이 없는 그런 시대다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참 너무 따뜻한 예수님을 감동시킨 그런 한 분이 오늘 여기 나오는데요. 그분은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이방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서 너무 감동을 잡으셔가지고 너무 감동해서 한번 하시는 말씀 한번 들어보실까요? 자, 십 절의 말씀, 로마서, 아, 우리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의 말씀이에요. 같이요. 시작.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다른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놀랍게 여겨가지고 아니 어떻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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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을 가진, 이만한 이렇게 큰 믿음을 본 적이 없는데 라고 깜짝 놀라는, 주님이 너무너무 감동하시게 되는, 오늘 새벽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우리 주님을 감동시키는 그런 믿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laughs> 주님이 다 보시잖아요. 주님이 다 아시잖아요. 그죠? 감동하게 하는. 자, 그러면 도대체 예수님을 감동시킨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가 전 세계를 그 당시에 지배하던 그런 때였잖아요. 나라마다 식민지 속국을 다스리는데 거기에 로마 군단을 보내게 됩니다. 군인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가버나움에는, 가버나움에는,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타운이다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예수님의 고향은 나사렛이지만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이제 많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 가버나움에 로마의 군인 백 명의 군인들이 거기에 주둔하고 있었어요.
이 로마 군인들이 이제 정치, 행정 전반적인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로마 군인 백 명 가운데 백부장이니까, 캡틴이니까 <laughs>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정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께 급하게 달려온 거예요. 예수님이 급하게 달려온. 아니, 무슨 일로 예수님께 달려왔을까요? 아, 자식이 뭐, 자식 문제인가요? 아니면 본인의 건강 때문에 그랬나요? 많은 사람들이 다 그런 이유로 달려오는데, 아니 부모님 때문에 그랬나요? 아니요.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 바로 그의 하인 때문에. 그의 하인이 병이 들어서, 그의 하인이 병이 들어서. 여러분, 사실은 이 당시에 하인이라고 하면 노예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하인은 그냥 내버려도 죽여도 그게 뭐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될 정도로 무시해도 괜찮거든요. 아, 그런데 이 백부장은 하인이 아프면 뭐 다른 밑에 있는 부하를 보낸다든지 그랬잖아요. 다른 종을 보내가지고 그 젊은 예수 오라고 그래. 뭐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백부장은 예수님께 직접 달려갑니다. 자, 그러면서 오 절의 말씀 보세요. 오 절의 말씀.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서 간구하여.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 방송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 그래서 여러분 가버나움은 이제 나사렛에서는 저 위에 있고 그 갈릴리 바다 북쪽에 있는 가버나움이 거기서 예수님 자주 갔고, 이제 다음에 보면 예수님이 본동네라고 할 때도 바로 가버나움을 말하는 겁니다. 가버나움에 예수님이 이제 가셔서, 여러분 성경의 말씀은 다 옛날에 무슨 뭐 어 그냥 신화 같은 게 아니에요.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현재 여러분들이 가버나움 가보면 아시잖아. 다 거기에 예수님이 계셨던 이야기가 다 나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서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간구하여. 간구한다고 하는 것은요, 그냥 구하는 정도가 아니라 간절히 구한다. 영어로 ask라고 이렇게 간절히 구하는. 뭘 구했어요? 육 절의 말씀 보니까 백부장은 자신의 하인이 지금 중풍병으로 몹시 고생하나이다.
아, 여러분, 백부장이 자기 아들도 아닌데 그 하인의 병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알고 있다는, 병명을 알고 있고 지금 얼마나 신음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아, 여러분 정말 이런 마음이 감동되지 않습니까? 그죠? 오늘 우리 시대는 정말 무관심의 시대, 서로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이런 시대 가운데, 아, 이, 이 백부장은 정말 그 이웃에 대한, 어떻게 보면 무시해도 되지만 그에 대한 정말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 기도하고 있는. 오늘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아니 회사에 함께 일하는 직원들에게 어떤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서로 함께 그냥 일하는 그냥 한 기능인으로서 그냥 그, 그게 백부장의 믿음은 아니잖아, 그죠? 어떤 사람은 자기 감기 걸린 것에 대해서 막 호들갑을 떨면서, 다른 사람이 항암 치료 받고 있다 그래도 전혀 관심, 엉뚱한 소리 계속 자기 감기 들린, 항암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어떤 서울에 있는 교회를 방문하게 됐는데, 아, 그 목사님은 항암 치료를 백칠십사 회를 했대요. 깜짝 놀랐어요. 정말 기록적으로 지금 의사들이 지금 다, 다 지금 신기록을 지금 해서 목회 설교 다 하세요. 다 하고 교회 건축 이천오백 평 건축 다 끝내고, 우리 성도 늘 하나님을 믿으셔야 돼요. 다 같이 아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길 것이다. 승리할 것이다. 예수 이름으로 강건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관심 서로 가지고 부부 사이도 같이 있으면서도 참 관심이 없어지는, 자기 아프면 뭐 대단하 그냥 무슨 뭐 병원에 가야 되고 약 그러면서, 부인 아프면 왜 자꾸 아프다 그러냐고, <laughs> 왜 자꾸 그런 소리 하냐 그러고, 자기 좀 아프면 병원에 가야 되고 막 그러면서 부인 아프면 약이 아무거나 먹든지 말든지. 성도 여러분, 오늘 점점 우리는 자기만을 생각하는, 자기 연민에 빠져있는, 그러면 이것은 영적으로는요, 이것을 가지고 자살행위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만 돌보고 자기만 생각하고 그러면 자기만 잘 되느냐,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한 번은 테레사 수녀가 미국을 순회할 때 한 여인이 찾아와서 자기는 상담도 다 받아봤고 약도 다 먹어봤는데 아, 이제는 아무런 소용이 없고 늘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테레사, 아, 그러냐고. 그러면 그 자살한 죽을 계획을 조금만 미루시고 어, 나랑 같이 인도에 가서 어, 몇 달만 좀 가서 일 좀 돌보고 그 다음에 돌아가시든지. <laughs> 그래서 그분이 함께 인도에 가서 어려운 사람들 돌보고 정신없이 보낸 다음에 이제 몇 달 지나서 물어봤대요. 언제 돌아가실 거냐고, 자살할 거냐고. 그러니까 예? 이제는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그렇죠. 내가 나를 위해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느 나무도 어느 과일도 자기를 위해 존재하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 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 우리 인간만은 자꾸 죄인의 특징은 자기 중심적이거든요. 오늘 여러분 이 백부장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그 하인 무시해도 되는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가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분들이 참 많이 계신데요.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의 믿음과 실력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늘 올라가야 돼요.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우리의 생각은 늘 저 낮은 곳을 향하여. 같이 아멘. 믿음은 저 높은 곳을 향해 나가고 우리의 관심은 어디로요? 저 낮은 곳으로. 항상 내가 속한 공동체에 내가 어디 있든지 간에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 없는지. 여러분, 그게, 그게 축복의 비결이고요. 그게 바로 오늘 백부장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주님을 향해 나가지만 그의 시선과 관심은 어려운 사람들. 여기서 감동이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너무 감동을 받으셔서 칠 절에 그래요, 내가 지금 당장 가서 고쳐주겠습니다. 그러자 백부장이 뭐라고 하느냐? 팔 절에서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백부장은 육 절에서도 예수님을 젊은 예수님께 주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여, 다 같이 주여, 주여. 아니 무슨 어? 백부장이 무슨 대단한 권세를 가진 사람이 무슨 예수님께 주여라고 그렇게 말하고. 어?
우린 주여라고 말은 하는데 주님을 주님으로 대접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뭐든지 내 마음대로 뭔가 하려고 자꾸. 아, 신앙생활도 가면서 너무 고집이 너무 세. 너무 내 마음대로 뭐든지. 오늘 보세요. 이 백부장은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나 그럴 만한 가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주님 앞에 자신을 다 완전히 내려놓은, 사실은 로마 가버나움에 가면 그는 최고의 고급 장교잖아요. 모든 시장과 동장들 모든 사람이 그의 앞에 머리를 숙이지만 그는 예수님 앞에 가서 그는 머리를 숙이고, 내가 주님 우리 집에 오시는 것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하는 말씀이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출처요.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죠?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다 같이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말씀이면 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됩니다. 우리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꾸 말씀에 대한 의심, 말씀이면 되지 뭘. 우리 주님이 오실 것까지 없습니다. 주님 그냥 말씀하세요. 주님의 말씀에 대한 백 퍼센트 믿음을 가지고 주님 말씀하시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 주시는 이 말씀을 여러분 내 마음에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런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샤머니즘은 의식이나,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요, 말씀의 종교예요. 말씀의 종교예요. 자꾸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역사적으로 다 보면 지식인들, 철학자들이 왜 기독교인들이냐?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이기 때문에 말씀 읽고 말씀 외우고 말씀을 묵상하면 우리 어린 아이들도 머리가 깨어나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도 말씀 읽고 말씀 외우면, 그래서 유대인들이 오전에는 성경 공부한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말씀을 가르치셔야 돼요. 제가 어떤 목사님, 조상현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 아이들 학교를 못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아니, 못 보냈어요. 왜냐하면 학교 가면 아이들 성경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홈스쿨링을 한 거예요, 한국에서. 근데 그러니까 중학교 지금 졸업하는데 미국에 가서 지금 대학교 다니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 얘기 나중에 하고 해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이 보면요, 어? 말씀만 하시면 우리 하인이 낫겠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우리 주님은 공간을 넘어서는, 공간을 초월하시는, 아, 주님 지금 말씀하시면 하인이 지금 저기 있는 곳까지 가실 거 뭐 있어요? 주님은 여기서 말씀하면 저기 역사 나타나는 것이고, 오늘 새벽에 말씀하시면 여러분의 자녀가 있는 부대에 성령님이 임하실 것이고, 어디 있든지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이 역사하시면, 기도하면 주님이 그곳에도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분이시거든요. 여러분 자녀가 해외에 있든지 지방에 있든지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나가면 우리 주님은 공간을 초월하시니까 하인이 낫겠습니다. 아, 정말 백부장의 믿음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그죠? 주님이 너무 놀라셔서 큰 감동을 받으셔서 십 절에 말씀합니다. 다 같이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수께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영어로 amazed, 놀랍게, 너무너무 깜짝 놀라. 너무너무 깜짝 놀라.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의 말씀 읽었어요. 너무너무 깜짝 놀랍게 여겨가지고, 백부장은 이방인이잖아, 그죠? 아니, 이스라엘 가운데도 이렇게 대단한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응? 이만한 믿음, 이렇게 큰 믿음을 보지 못했는데. 그러면서 안타까운 것이 뭐예요? 또 십일 절에 또, 또 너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십이 절 그 나라의 본, 본, 본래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큰 소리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도리어 죽어가는데, 아니 이방인이 도리어 주님의 복음을 듣고 천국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고 하는, 너무나 안타까워, 너무너무 감동이지만 또 한편 안타까워하는 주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오늘 저를 보세요. 여러분, 오늘 여기 말씀 가운데 또 특별히 깨닫게 되는 것은, 먼저 질문. 오늘 이 백부장의 하인이 고침받은 것은 첫 번째, 누구 때문에? 예수님의 믿음으로, 믿음 때문에 고침받았다. 두 번째, 백부장의 믿음이다. 세 번째, 하인 본인의 믿음이다. 몇 번? 이 번? 딩동댕. 아침 맛있게 드세요. <laughs> 그죠? 여러분, 하인은, 잘 보세요. 하인은 백부장이 예수님께 가서 기도한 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뭘 성경 기록되지 않았지만 몰랐을 것 같아요. 그죠? 뭐 백부장이 뭐 하인 뭐 그런 거 다 보고하고 다닙니까? 어? 하인은 하인이 믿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몰라요. 모른다니까요. 근데 그 백부장의 믿음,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가 기도하는 그 기도로 말미암아 이 하인이 고침을 받게 되었다. 아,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오는 가슴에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아, 우리 자녀는 얘는 믿음도 없어. 얘는 지금 엉뚱한 데 가서 지금 뭐 하는지 뭐 괜찮아요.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면 그곳에 주님 역사하십니다. 아, 걔, 걔, 자, 걔가 기도 안 해도, 물론 기도하면 좋지만 기도 안 하고 그냥 엉뚱한 데 있어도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면 우리 자녀들, 우리 자녀를 하나님께서 만져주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사람, 그 문제야. 아, 정말 인간 같지 않은 그 인간? 아니에요. 주님이 오늘 여러분이 기도 보고 그 하인을 고쳐준 것처럼 그 이웃들을, 그 분을, 그 자녀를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참 이 말씀 보면서 너무 감사한 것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오늘까지 오게 된 것은 내가 무슨 부족한 것이 너무 많고 너무 많죠. 늘 부족하고 실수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이런 은혜를 받게 되느냐, 어떻게 오늘까지 오게 되느냐 생각하니까 내 기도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내 기도가 아니고 부족한 나를 위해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고 가족들이 기도하고 부모님이 늘 기도해 주셨고, 아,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오늘 온 것도 바로 주변의 사람들의 그 기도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됐구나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눈물이 나오고, 아, 정말 기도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구나. 오늘 여러분도 때로 살아가면서 부족할 때가 많고, 근데 어떻게 내가 이런 은혜 받았느냐? 여러분, 그건 다 이유가 있어요. 누군가 여러분이 기도하고 계셔서 그래요. 누군가. 누군가 여러분에서 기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복 받은 것이지, 원인 없는 결과는 세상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우리 기도 생활할 때 이거 참 소망이고 큰 기쁨이지 않습니까? 그죠? <laughs> 내가 기도하면 오늘 이곳엔 없지만 그러나 그 멀리 있는 그런 자녀 문제하라고 하지만 아니야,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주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오늘도 역사해 주시고, 그러므로 성도들 모두가 함께 오늘 우리 주님의 믿음 생활하는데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의 근심이 아니라 주님을 걱정 끼치는 믿음이 생활이 아니고 오늘 우리는 주님을 감동시키는, 내가 명성제일교회 저런 내가 저런 믿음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저런 <laughs> 믿음을 가지고 그런 믿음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것만 있으면 안 돼요. 위로 믿음도 가지지만 또 아래로는 뭐예요? 이웃에 대한 관심, 어려운 이웃에 대한 늘 그런 관심을 늘 가지고 늘 가져서 그래서 우리 주님을 감동시키는, 와, 어머, 오늘 새벽에 주님께서 여러분 보시고 와, 새벽에 나와 기도하네. 알았어, 알았어, 그래, 내가 들어주마. 응답 주실 줄로 믿습니다.